이대열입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아! 데뷔 초 네가 너무 좋아 무대 당시에. 설마 이거 안 돼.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 지범이 아저씨. 아, 안녕하세요.
뭐야?
아,
오랜만이네. 오랜만에 이렇게 또 자리를.
야, 막내 한 잔 따라와봐.
야, 막내 한번 따라와봐.
누구 중에 누구 중에 승인이 가장 느린 사람이 막내니까.
아, 근데 뭐야, 음료가 콜라밖에 없나? 아, 알바, 그 다른 음료 없어요, 알바님?
아, 음료는 없고 뭐 소스 같은 거 있는데 소스.
나 이거 뭐 과일이랑 소스 좀 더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음료를 물어봤는데 소스를
안녕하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이돌인가 봐.
알바 잘생겼네.
아이돌
잘생기셨다.
아이, 아이돌인가?
아, 송별회구나. 송별회구나. 아, 송별회구나, 송별회.
어.
아니, 또 이렇게 좀 재밌어 보이는데 혹시 앉아서 좀 이렇게 합석 좀 해도 될까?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니, 아니.
아이고.
왜 그래?
이러면 내가, 이러면 내가 힘들지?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입니다.
야, 웅이 인트로 다 묻혔잖아.
아이, 몰라.
다시 가야 돼, 이거.
아니야, 알아서 잘 살려.
자, 둘, 셋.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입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반가운 얼굴들이 나오셨는데 인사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
기억은 나세요? 기억은 나세요?
꼬지범.
모르지. 모르네, 모르네. 아, 모르.
이거 아닌가? 안 봤네, 안 봤네.
꼬지범 모르네.
아, 이거 꼬지범이 아니야? 꼬지범.
꼬지범.
이걸로 할까요?
아, 꼬지범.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걸로 하자, 이걸로 가자. 이걸로 가.
자, 인사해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고지범입니다.
꼬지범!
꼬지범! 네. Thank you.
안녕하세요. 이게 될까의 가족 같은 대열입니다.
고대열! 고대열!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골든차일드 장준입니다. 고장준! 고장준!
안녕하세요. 고, 골든차일드의 전웅입니다. 고전웅! 고전웅!
네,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 주찬입니다.
고주찬! 고주찬!
네, 이렇게 해서 인사를 다 해봤는데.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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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죠, 하셔야죠.
안녕하세요, 재현입니다.
고재현! 고재현! 진짜 고야?
갈 거면 외롭지 않게 나랑 같이 가자.
같이 가요.
아, 좋습니다. 사실 뭐 오늘은 저희가 뭐 이렇게 딱히 각을 잡고 우리 멜론 스테이션 진행보다는 소소하게 음.
네.
담소를 나누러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좀 평소보다는 조금 더 자유롭게 진행을 하게 쌉싸리 와용.
쌉싸리만.
그래요. 그러면 제가 물꼬를 좀 터드릴까 봐요.
네.
어, 주찬이 뭐하고 지냈어요?
뮤지컬 이퀄이라는 걸 제가 했었는데요.
네.
아, 멤버들도 다 보러 왔거든요.
다 보러 왔잖아요.
네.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네.
어, 재밌더라고요. 아니, 얼마 전에 Y씨가 이게 될까를 또 방문을 해주셨었는데 그때 대열 씨랑 쭌디가 막 삼, 사 절까지 알타보이즈를 신명나게 이렇게 까불더라고요.
아, 네네. 네. 이거 봤죠?
어땠어요? 당사자로서. 당사자로서. 어땠어요? 당사자로서. 이, 이 댄스 어떠신가요?
뭐야 이거? 이거 어떡하지? 네. 아.
근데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아, 그래요?
굉장히 기억해주고 있다는 거니까.
그쵸, 그쵸, 그쵸.
네, 너무너무 감사했죠, 저는. 네.
아, 그리고 주찬 씨가 근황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어, 제 근황 또 있나요?
네.
부럽다.
장준 씨가 해루질 다녀온 이야기를 골드니스한테 공개를 했는데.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장준 형이 토요일 go 이렇게 해가지고 가, 갑자기 가게 된 건데 악어 집게도 사고 여기까지 오는 장어도 사고 네, 악어 집게 들고 갔는데 낙지가 딱 한 마리 있었는데 그 낙지를 잡다가 다리가 끊어지는
맞아요. 맞아요. 네, 장어까지 차고.
낙지가?
산낙지가 네.
탕탕이가 된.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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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하하하하하 아오 하하하하 산낙지 탕탕이가 돼버린.
네, 아 그런 것도 있고 또 네. 주찬 군이 갑자기 해루질하는 도중에 바다 한가운데에서 <laughs> 화장실이 급하다고.
아, 아, 너무 진짜로?
근데 갔는데 휴지가 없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옆에 분한테 똑똑똑 한 다음에 저 휴지 세 칸만
이렇게?
밑으로 한 번.
밑으로
휴지 좀 세 칸 좀. 감사합니다.
감사해.
근데 그분은 마침 옆에 캠핑 오셨던 분이셔가지고 두루마리 휴지, 휴지를 갖고 계셔가지고 네, 저한테 주시고 어, 더 필요 없으세요?
아. 아.
이렇게 sweet하게.
아.
어, 진짜 sweet하시네요.
아, K, K정이네요, K정.
네, 살만합니다.
네.
아, 그리고 이 얘기가 가장 또 중요한 얘기인데 이월에 골든차일드의 플레이 콘서트를 또 무사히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아니, 이 콘서트에서 단체로 뿌엔차일드가 이렇게 됐는데
어머, 어머,
어, 누가 이렇게 울어?
우리 또 쭌디가 눈물이 굉장히 큰 파장을 또 이렇게 일으켰었는데.
아, 그래요?
길 잃은 어린아이도 아니고 말이야.
<laughs> 혹시 이렇게 서럽게 우는 장준이를 본 적 있으세요?
난 단 한 번도.
저도 저 울림 들어오고 나서 운 적 처음 봤어요, 운 거.
네.
근데 혹시 이렇게 사진 찍히는 거 신경 썼다 안 썼다?
내 생각에 이건, 이건 살짝 신경 쓴 것 같아.
이건 아니, 야, 근데 누가 이렇게 누가 이렇게 우냐?
아,
이렇게 우는 건 너무 연기인데?
진짜 누가 이렇게 우냐?
왼쪽은 연기다.
너무 액팅인데 너무 액팅?
아, 아니에요,
근데 진짜 진심으로 울었어요?
method인데?
아니면?
아, 저 안 울었다니까요, 저는.
그럼 저건 뭐예요?
이거는 이건 뎁.
아, 네, 이거
흥이 올라왔구나.
아, 이거 흥 올라서 마지막에 뎁.
아.
대열이 형도 좀 어이없어.
왜냐면
이 표정이 어이없어 하는 표정이 왜 이래?
먹미?
먹미? 내가 진짜 막판에 울었어, 막판에. 그래서 어, 얘 약간 일부러 우나? 약간 이런 느낌 드니까.
그, 그 뎁 한번 이거 한번 해주고. 자, 이렇게 이쯤에서 콘서트 얘기를 마무리해보고 사실 여러분들을 부른 이유가 또 대놓고 추억팔이를 하려고 불렀다고 했잖아요, 저희가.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오늘 한번 각 잡고 추억팔이 제대로 가보자고.
아, 네, 먼저 첫 번째 키워드 응애 차일드인데요.
네. 그쵸, 그쵸.
추억팔이 하면 또 응애 시절 얘기를 또 해줘야 되는데 그 응애 시절의 영상을 저희가 또 준비했습니다.
야, 진짜
안녕하세요. 저는 골든차일드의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맡은 리더 대열입니다.
야, 진짜 왜 저렇게 생겼냐?
골든차일드에서 감성 보컬을 맡고 있는 주찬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에서 봉블리와 보컬을 맡고 있는 재현입니다.
골든차일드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지범입니다.
가제트야?
안녕하세요. 랩 포지션 골든차일드 에너지 여러분의 활력소 장준입니다.
와, 이장준.
여러분의 활력소.
안녕하세요, 봉블리 재현입니다.
야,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아, 진짜 싫다.
자, 야, 아, 이거 한번
체할 것 같아, 체할 것 같아.
아.
해보죠. 자, 재현 씨.
뭐죠?
네.
골든차일드의 봉블리와 보컬을 맡은 재현입니다. 한번 해주세요. 저때, 저때 텐션 그대로.
어, 돌아와서.
네.
너가 저랬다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골든차일드의 봉블리 보컬 재현입니다.
응.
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의 감성 보컬 주찬입니다.
아,
오.
아저씨 같아.
약간 아저씨가
아, 아, 좀 있는 척하냐?
아, 나 이렇게,
어.
아, 있는 척.
이렇게, 이렇게.
음.
장준이 형 가야지.
네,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의 에너지 여러분의 활력소 장준입니다.
아니, 목이 이렇게 한껏 올라가지고. 예, 안녕하세요.
어깨로 얘기하나 봐. 어깨로. 어깨로 얘기하나 봐. 어깨로.
예, 안녕하세요.
대열이 형은 마지막에 볼까 봐요.
그래, 아, 뭐 나는 지금은 상관없고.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부담스러워.
아, 마지막에 보고 싶어.
지범 빨리 해주세요.
네, 팔이 가만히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 지범이. 아, 지, 안녕하세요. 골, 안녕하세요. 뭐야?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 보컬 지범입니다. 말이 안 나오냐?
자, 마지막 대열이 형.
제대로 가야죠, 형, 제대로.
아, 오케이. 사실 그때, 그때 제가 연습한 게 있어요.
저때, 저 때처럼.
입을 옆으로 찢어라.
진짜 인위적이다.
근데 눈은 못 웃어. 안녕하세요, 카리스마 리더 대현입니다.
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희 형한테 맨날 검사 받았어요, 이거. 이렇게 웃는 거를.
아이고, 재밌네.
아, 미쳤다.
아니, 대열이 형이 진짜 열심히 한 걸 제가 또 찾아봤어요. 데뷔 초 네가 너무 좋아 무대 당시에 <laughs> 가사에 매우 충실한 제스처를 또 이, 이, 짜잔.
와, 설마 이건 안 돼. 아, 와, 설마 이건 안 돼. 아.
나 이 미세한, 나 이 미세한 떨림이 너무 싫었어. <laughs>
이거 제스처 하려고 거울 보고 세 시간 동안 연습했다고 한 썰이 있던데 진짜예요, 형?
사실 이때 애들 나이에 좀 맞추려고 좀 어리게 보이려고 했던 건데,
아,
아, 여기서도 입 이렇게 옆으로 찍고.
어, 입 찍어요.
아, 눈은 안 웃어. 눈은 안 웃어.
내가 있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는데 이게 이게 처음에 바로 올리면 안 돼.
한번 제대로 보여줘요. 네, 네 옆에 있는 이에요.
맞아요.
네 옆에는 내가 서 있었어. 약간 내가 서 있었어. 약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 형 그때 이렇게 안 했어요.
이거라니까, 이거라니까, 봐봐.
그때 이렇게 안 했어요. 리듬이 있었어요.
어, 네 옆.
네 옆에는 내가 서 있었어. 이거였어요.
제가 언제 그랬습니까?
이거였어요. 내가 내가 서 있었어. 이거였어요.
아, 근데 지금 지범 씨가 옆에서 굉장히 웃고 해맑게 계신데 지범 씨도 있어요.
네.
아, 백 부었네.
아니, 이거 부은 것도 부은 건데 땀이 너무 많이 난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처음에 이제 컬을 넣었습니다.
아, 맞지, 맞지.
그래서 살짝
근데 이거 발라드 곡이에요. <laughs> 앉아서 부르는 건데.
살짝 C컬을 넣었었죠. 근데 이게 땀이 점점 이렇게 뚝뚝 떨어지더니 이게 사람 인자 컬이 되는 거예요.
아니, 발라드를 부르는데 땀을 이렇게 이렇게 흘려요.
저는 조명에 약해요.
조명이 초반부터 좀 부었어.
점점 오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때 진짜 다들 어려 보이는데 이 와중에 진짜 찐애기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 찐애기.
어.
아,
지금
봉블리, 봉블리네.
봉빵이 시절.
이때 몇 살이었어요?
스무 살이요.
오. 저도 스무 살이었는데.
아, 지범이 열아홉이었어. 얘 열아홉이야. 열아홉, 스무 살이야 이게.
아.
그런데 이제 또 다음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아, 뭐야.
여기 있네.
마세요.
네, 갑자기 저한테 나 진짜 이때 생방이었는데 아직도 기억나. 이제 인, 인기가요였어요.
에스비에스.
맞아, 맞아, 맞아.
인기가요에서 딱 이렇게 하고 제가 <laughs> 탁 해야 되는데 이 머리가 여기가 있는 거야. 그래서 원래 내가 앞이 까매야 되는데 보이는 거야. 그래서 <laughs> 심지어 생방이잖아. 앞에 다 팬분들이 앞에서 진짜 딱 이렇게 아, 나 최대한 아련하게 갈라 그랬는데 앞에서 다들 웃으시니까
아, 얘는 진짜 아련해. 얘는 지금 아련해.
어, 지 혼자 아련해.
자기 혼자 멋있으려고, 자기 혼자 멋있으려고.
자기 잘한 줄 알고.
근데 이거 말고도 저희가 옛날에 일본 프로모션 활동 갔었을 때는 아, 얘가 안대를 무대에 안 들고 올라온 거예요. 안대를 안 들고 와가지고 내가 하는데 근데 뭐가 없어. 나 혼자 계속 이러고 있어.
제가 또 당황하지 않고 투명한데 혼자 손을 이렇게 했습니다. 네.
지할 건 다 했네.
지할 건 다 하고
자기 혼자 멋있으려고.
투명하고 하고 이렇게 다 했죠. 네.
아, 그랬어가지고 진짜.
혹시 저는 듣고 있어? 왜 너무 안 하는 거야?
몇 개 먹었어?
토크가 재미가 없어요. 토크가 재미가 없어요.
뭐야 저거?
재미가 없대. 슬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추억팔이 토크 두 번째 키워드는요, 바로 네. 로맨틱 차일드입니다.
아, 맞아요.
로차, 로차.
네, 맞아요. 틀어주시겠어요?
영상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어.
어, 왜 이렇게 오늘 전화가 많이 오지? 진짜 미안해. 어떻게 하면 화풀래? 애교? 알았어, 애교.
아, 누가 힘주는 거야.
어떡해.
아, 우리 대열이 형 열심히 살았다.
한다.
이게
미스 나랑 커피 먹을래?
커피 먹을래?
자, 자.
더 있습니다.
나 뭐지?
뭐가 또 있나요?
나만 아니면 돼.
아, 아 자세 뭐? 아, 아 자세 뭐?
아, 못 보겠다.
어, 학, 학교 컨셉이구나.
와.
좀 더 먹고 열공해.
이렇게 다 집중해서 보는 거예요? <laughs> 제 거는.
그렇게 이쁜 얼굴 갖고 있으면 이제 쉬는 시간 오 분밖에 안 남는데 좀 보여줘라. 어?
예쁜.
좀 보여줘.
아, 최민식, 최민식 아저씨 같은.
이제 보여주네.
이제 보여주네. 아.
다음 거 보여주세요.
누구야?
장준이 형.
아, 어, 받았구나. 여보세요? 응. 빨리 문이나 열어봐, 빨리. 아우! 짜잔!
아.
어우.
놀랬어?
이거 뭐 주려고 준 게 아니고 뭐 갖다 줬어? 받아.
와.
아, 아 이건
아, 평소 어,
이거 좀 유쾌한데?
어, 약간 평소에 어.
평소 거랑 잘 녹였네.
이제 다음 거 보여주세요.
자, next week.
누구지?
어우, 쉣!
깼어? 아프면 아프다고 말을 해야지.
아!
그 사람이 혼자 끙끙 앓고 있어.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저거 카메라에 닦았어 제가.
야.
아니, 뭘, 뭘 먹여줘. 아, 할머니야?
잘 먹네.
뜨거운 걸 그 잘
잘 먹네?
앞으로 아프면은 나한테 연락해.
뭐 할 건데? 어쩔 건데? 연락해서 어쩔 건데?
아.
아.
아. 근데 저 처음에 좀 그 떼인 돈 받아 오는 사람처럼 왜 연락 안 했어?
아,
왜 연락 안 했어?
눈빛이 굉장히 셌어.
네, 저 이걸로 엔지 한 다섯 번 났습니다.
연락 왜 안 했어?
녹음해서 했어야지.
아, 재밌네.
아, 재밌네, 재밌네.
아, 재밌네. 마지막 보여주세요, 마지막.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저거 뭐야?
누나 와.
누나 저 번호 좀 주시면 안 돼요? 나 누나 손 잡아도 돼?
아! 아! 진짜 맞을래?
우리 처음으로 손잡은 나 누나
아,
큰일 났다.
집 데려다 주면 안 될까?
뭔지 알겠다.
아. 뭐가 좋아?
아, 연기 잘, 아, 연기 잘한다, 근데.
어, 근데 근데 나쁘지 않은데?
어, 이거 괜찮아.
괜찮았나요?
어, 어, 이건, 이건 귀여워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네.
이건 이건 귀여워는 뭐예요? 내 거는 내 거는 별로였다.
야, 저번 건 안 귀여웠다.
약간 조회 조회수 백 다리 약간 이런.
<laughs> 조회수 백 짜리.
너 너 너 천 다리다 백 다리 약간 이런 느낌. 오케이.
이게 또 다 컨셉이 있었어요.
맞아요.
대열, 만인의 대학 선배, 장준 장거리 연애,
대학 선배.
일 초 만에 찾아왔는데 따라 했는데
<laughs> 짜란! 이러면서 해바라기 들고.
재현 풋풋한 첫사랑, 주찬 반전 있는 직진남, 지범 연상 같은 연하.
아,
어, 남친 같은 남친 같은 빚쟁이 아니었나요, 근데?
왜 전화 안 했어?
아.
자, 그럼 우리끼리 여기서 투표로 손가락질로 최악 한번 킹 받는 영상 한번 뽑아보자.
최악, 최악, 최악.
예.
진짜 최악.
최악, 진짜 최악. 폐기물, 폐기물.
오케이, 오케이.
자,
야, 니 아니, 니가 아닐 것 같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laughs> 너 아닐 것 같아.
자, 자 가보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 폐기물.
나 대열이. 나 대열이.
폐기물, 폐기물.
나도 그래.
폐기물입니다.
하나.
대열이요.
세 표.
아, 폐기물 확정.
폐기물. 그 인스타 인스타 삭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니, 다 좋았는데 왜 돈만 받았어?
<laughs> 왜 연락 안 했어?
어, 왜 연락 안 했어?
아프면 얘기를 해야지. 너가 돈 안 갚으면 내가 죽도 끓여주고 약도 먹여줄 거야.
잘, 잘 먹네.
잘 먹네.
그게 너무 킹 받아가지고.
아.
예.
근데 또 저희가 모인 이유가 또 따로 있잖아요.
어, 뭐죠? 어,
그래요?
네.
고를요. <laughs>
이제 곧 우리 대열이 형이
아이고.
네.
아이고.
방송일이 이십삼 일.
삼 일.
네, 그러면은
음.
육 일인가요?
육 일
네,
아, 육 일.
남았네.
아, 육 일이죠. 육 일 뒤에
네,
와.
가는 거네요.
육 일 후에 우리 대열이 형이 이제 가게
네.
네.
됐습니다.
아, 박수 한번 칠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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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고마워요.
국방의 의무를 위해서, 예, 여러분들 지키기 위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럼요.
맞아요. 저
그럼요.
저는, 네,
지켜주세요.
형들 든든해요.
네, 알죠, 알죠, 알죠.
아주 든든하게 가겠습니다.
든든합니다.
아,
맞아요.
어, 목걸이가 있어?
꽃목걸이?
그래, 오늘 나를 위한 자리라고 했는데.
없는데요?
나 내 밑에 내가 알아서 꺼내라 약간 이런 거.
저도 없는데요?
와, 거기 있어?
잘하죠.
왜 거기 있어? 왜 거기 있어?
아, 네가 알아서 꺼내서 무서워라.
어, 알아서 쓰세요.
오.
오.
오, 아, 약간 고생했다는 의미로 좀 받아들여도 되는 거죠?
아, 감사합니다.
약간.
고생했죠. 대열이 형 고생 많이 했지.
아, 감사합니다.
그니까요. 아.
그동안 고생한 리더를 좀 위해가지고 앞으로
네.
네.
군대에서 만날 동기분들께 멤버들이 잘 부탁한다는 그런 영상 편지를 한번 하는 게예요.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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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아.
네, 충성.
어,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네, 충성.
사단장이야?
아니요.
그래서
네, 어, 일단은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계신 우리 국군 장병분들, 어, 이렇게 저희 리더 형이 이제 곧 가요. 성격이 모나진 않은데 가끔 좀 욱해요. 그거 좀 받아주시고요. 정말 천성은 너무 착한 형이기 때문에 아무튼 잘 부탁드립니다.
어. 아.
뭔가 좀 뭉클한데 진짜?
예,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 어, 우리 대열이 형은 서른 살입니다. 이제 앞자리가 삼이에요. 대부분 앞자리가 이이실 텐데 우리 어, 어르신 잘 부탁드리고 체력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음.
하지만 정신력은 있어요. 그러니까 예, 잘 <laughs> 건강하게만 돌아오게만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들어오십시오. 네.
네, 국군 장병 여러분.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연대장이야 뭐야?
아, 정말 감사합니다. 대열 형이 또 뭐든 열심히 하는 형이니까 또 같이 으쌰으쌰 하시면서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아.
등등.
우리 쭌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 장준입니다. 네. 사실 여러분들은 이제 이번 생에 거의 뭐 처음으로 이제 이렇게 단체 합숙 생활을 하실 텐데 우리 대열이 형은 지금 <laughs> 십 년째 자기 방이 없던 사람이에요. 근데 서른 살이 돼서도 자기 방이 없이 지금 이렇게 같은 내무반 여러분들과 함께 지내고 있어요. 우리 대열이 형 자리 좀만 넓은데 사이드 쪽으로 양보를 해주시고, 그리고 코 고시는 분들 최대한 멀리 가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소리 예민해요.
잘 때, 잘 때 소리에 예민해서 늘 이거 귀마개를 끼고 자는 형이기 때문에.
귀마개.
그리고 이제 뭐 주말에 축구들 자주 하실 거잖아요. 우리, 우리 대열이 형은 빼주세요.
축구하면.
네, 슛 한 번에 인대 하나 늘어나거든요. 네, 진짜로.
진짜, 진짜.
그렇죠.
네, 그리고 또 골키퍼도 못 봐요, 무서워서. 네, 얼굴 맞으면 안 된다고.
예.
골키퍼 하면은 이렇게.
생명이니까. 왜냐면 얼굴
네.
어, 약간 싸이월드 감성인데?
네, 싸이월드 감성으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네, 우리 대열이 형 잘 부탁드리겠고요.
와.
자, 우리 국군장병 여러분들, 우리 이대열 에, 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아 근데 형 고생 많았다.
그럼, 야, 나 생각해보니까 십, 십 년 동안 내 방이 없다는 말이야.
근데 진짜 저희가 배려가 없었던 거예요.
어.
음.
대열이 형 독방이라도 줄 걸. 이제 와서.
어.
우리 대열이 형이 자리를 잠깐 비우더라도 저희가 또 씩씩하게 형
네.
맞습니다.
자리를 기다리고 있고 골든차일드로서도 많이 성장하고 별탈 없이 잘 지내고 있을 테니까 우리 대열이
음.
예.
형이 잘 다녀왔으면 좋겠고요.
네.
우리 대열이 형을 위해 한번 댄스나 한번 쳐드리죠.
그렇죠, 그렇죠.
아, 댄스.
댄스.
아, 대열이 형을 위해서 춤을.
네, 댄스 한번 쳐드리죠. 네, 대열이 형을 위해서. 예! 참 별의별 얘기를 너무 재밌게 네, 웃으면서 했던 것 같은데 아쉽지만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네.
아이고.
네, 오늘 골든차일드와 함께 추억팔이 토크를 진행해봤는데, 자, 오늘 이게 될까 멜론스테이션에 방문해주신 소감 한 분씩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네.
네.
범지군.
아, 또 이제 대열이 형이 가기 전에 또 저희끼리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만들고 또 이렇게 많이 수다도 떨고 재밌는 시간 보낸 것 같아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네. 이렇게 또 이게 될까에 두 번째 출연한 건데 또 이렇게 재밌게 반응해 주시고 리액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나올 수 있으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 저는 오늘 재밌게 웃다 갑니다. 여러분들 대열 형이 없다고 하더라도 어, 저희가 있으니까요. 대열이 형께 인편, 인터넷 편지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
아.
네.
행복하십시오.
네. 오늘 방송일이 이십삼 일이잖아요. 이십삼 일이니까 전전날에 아마 발표가 났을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제가 가는 걸 이제 여러분들이 다 아실 텐데 제가 사실 초대되지 않았던 멤버였는데 또 이게 이게 될까 해서 또 이렇게 불러주신 덕분에
아니, 일 순위였어요.
일 순위였어요.
일 순위였어요.
골든차일드 일 순위였어.
아, 근데 진짜, 아, 근데 진짜 형 이거 진짜 비하인드인 게 야니 피디가 저한테 따로 부탁을 했어요.
네. 네.
진짜로 아, 나 대열 씨 너무 아른거려서 못 보내겠다고.
맞아. 보고 싶다고 자꾸 우리한테 지금
지금 봐봐요, 지금 다 이거 보이죠? 지금 여기 형, 여기 형 팬만 지금 다 이거 형 팬이에요, 진짜.
아, 우리한테 자꾸, 아, 우리한테 자꾸 대열 씨 보고
어, 어쩐지
형 다 왔잖아요, 다 왔잖아요, 지금.
싶다고. 진짜로.
형 너무 보고 싶어 했어요, 진짜.
아니. 귀 빨개져. 아, 왜 짜증나.
아, 아, 이렇게 초대해 주신 덕분에 제가 이제 가기 전에 마지막 스케줄을 여기서 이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어,
열심히 한번 국방의 의무를 한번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안녕하세요, 이대열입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아!
아, 마무리 좋았다.
어, 근데, 어, 뭉클했어.
어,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어, 저 방금 좀 뭉클했어요.
아. 오늘 함께 해주신 골든차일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승승장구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골든차일드 대박기원!
골든차일드 대박기원! 잘 다녀와요, 대열이 형.
잘 다녀와요!
건강해.
올 때 달팽이 크림!
안녕.
그냥 저는 그냥 이별 담당할게요.
아니, 아니 가수를 불러와야지 교수님을 불러오면 어떡해요. 아니 교수님을 불러오면 어떡해.
야.
나 진짜 미치겠어.